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아, 자, 마지막 이제 서버 거래를 하러 왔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거래가 이루어질지 일단은 여기 앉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를 보면서, 티비를 딸깍딸깍딸깍딸깍딸깍, 과연 누가 일 등으로 올 것인가 하면서, 거래를 토끼를 구해요. <laughs> 주제가 굉장히 귀여운데? 토끼를 구해요. 머리에 딱, 어, 토끼를 구했네, 이미. <laughs> 토끼를 구해요가 아니고 토끼를 구했는데, 이미? 자, 구하는 토끼야. <laughs> 토끼 구하고 있는 거 아니니? <laughs> 자, 토끼 삼 세트야. 어. 과연 상대는 또, 어, 수락했네? 어, 진짜네? <laughs> 아, 머리 위에 주제가 웃겼어. 토끼를 구해요. 자, 요번에 어떤 거? 과연? 이번에 사막여우 알이 남았나? 알 다 쓴 거 같은데? 어, 알 남았네. 어, 네 개 남았네. 이제 거의 완전 다 써갔네. 거의 알 한 오만 원치 샀나? 사만 원치 샀나? 하면서 일단 거래를 하면서 더 좋은 거 뽑기 바래 하면서 <laughs> 어, 수락이 되면서 자, 거래됐고, 이번에는 과연 무엇이 거래될 것인가? 일단 기다려 보면은 팔삼이삼 님의 거래는 일단은 오 초? 어, 자, 일단은 뭐 올라왔네요. 어, 딩고, 초콜릿, 반디쿠트. 어, 이제 알 동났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일단 수락 더 좋은 걸 얻길 바래. 자, 요번에는 자, 거래하도록 할게요. 요번에 거래는 과연 무엇이 올라올 것인가? 서핑보드, 반디쿠트, 젖병. <laughs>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일단 수락. 과연 반디쿠트를 반디쿠트 거절당한 빌인데? 자, 일단은 삼, 이, 일. 자, 다음 거래. 요번에 어떤 거? 마루님, 개구리, 개구리, 가난, 가난. 자, 바나나 자동차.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자, 거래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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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가 거절당하는 줄. 요번에는 육칠팔공 님.
어, 네온 까마귀가 올라왔는데, 네온 까마귀라, 네온 까마귀, 네온 까마귀, 네온 까마귀, 이거 계산을 때려야 했는데, 일단 얼드 하나 올라가고, 에프알 얼드 까마귀, 기다려봐, 까마귀, 욕조, 검은색 스노우보드, 삼, 이, 일, 컬? 까마귀, 네온 까마귀, 네온 까마귀, 네온 까마귀, 얼드 두 마리? 얼드 두 마리 안 된다고? 여왕벌? 어? 두 마리야? 네온 까마귀가? <laughs> 네온 까마귀가 두 마리야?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 다음 거리 가도록 할게요. 어, 자, 이번에는 과연 에리님 네온 펭귄이 올라왔다. 네온 펭귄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어, 네온 펭귄. 어, 우리 네온 펭귄은 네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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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온. 어, 잠깐만, 요것만 뺄게요. 네온. 나는 것까지 네온 사 종 세트. <laughs> 네온 사 종 세트. 네온 좀 처분해야겠다. 어, 삼, 이, 일. 요번에는 수락하면서 일단 네온 사 종 세트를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디비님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두둥 두둥 두둥. 자, 일단은 오, 사. 어? 나는 물약? 나는 물약. 나는 물약에 네온. 어? 바뀌었네? <laughs> 요번에는 차량. 장난감. 하나, 둘, 셋, 넷, 구, 팔. 어, 어, 너무 바뀌어가지고. 자, 다음 거래 가도록 할게요. 윤님.
열쇠, 열쇠 아직도 가지고 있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이고, 또 올라왔네. 너무 오래 걸려서 다음. 어. 자, 이번에는 뭐가? 네온 G. 야, 이거 타는 물약 또 다 썼네. 구매하면서 어, 팔, 칠, 육. 아이고, 어, 또 너무 오래 걸려서 다음 거 계속 계속 올라와서 이게 십 초가 자꾸 리셋이 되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케이에프님 과연 뭐가 올라올 것인가. 요번에 케이에프님은 두둥둥 두둥둥 오, 사, 삼. 아, 네온인데 F가 달려있네요. 일단 타는 물약 하나에 어디 보자. 네온을, 어, 이 네온들은 어, 네온, 네온. 이게 뭐 방송 전에, 생방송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네온들은 일단 타는 물약 하나인데 F 뭐 달려 있으면 조금 더 뭐 올리긴 하는데, 아, 이거 레전더리까지 또 올리시면은 어. <laughs> 자, 다음 거래. 개구리 줄무늬 에그 패턴 에그 오, 사, 삼, 이, 일 수락 누르면서 일단은 거래가 되었다. 자, 다음 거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이엠님 삼, 이, 뚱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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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laughs> 한 마리, 타는 물약, 뚱냥이의 타는 물약 다시 네온개구리 올려야지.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어? 자, 케이에이님 거래 과연? 아, 용이 나왔는데 이게, 어, 뭐가 달려있든지 나는 물약 하나로 용은 거래를 하고 있다. 네온을 잔뜩 올렸네. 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이제 이분 빼고 이제 다음 번부터 세 분 더 거래할게요. 세 분만. 아, 세 분만 더 거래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천오님 까마귀 사자, 사자는 모르겠어 잘. 까마귀 사자 그리핀, 까마귀 사자 그리핀, 까마귀 사자 그리핀, 까마귀 사자 그리핀. 얼드 올려야 되나? 이제 얼드 정도 되나? 저 세 개. 껌냥이 사자 육조 올려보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수락. 과연? 어, 안되네. 어, 자, 다음은 두 분 더. 어, 이분 포함해서 두 분. 아, 사자 하나가 얼드값이야? 아, 그래요? 어. 사자 하나가 얼드값이라고? 사자 하나가? 그렇게 비싸요? 사자 하나가 얼드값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자, 요번에는 어, 감기가 아니고 비염이에요. 비염. <laughs> 비염이 심해서 어, 요즘에 약 좀 줄이느라고. 자, 요번에는 오천이십팔 님 과연 기린. 자, 마지막 거래인데 기린이 나왔는데, 어, 아니네. 뭐지? 어, 팬더로 바뀌었는데 기린에서. <laughs> 어디 보자. 어, 기린. 아니, 기린 아니고 판다. 둘, 셋. 어, 도배하자. 네온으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수락 누르면서 과연 상대를 누를 것인가. 거래가 되었다. 네온 세 개 드디어. 자, 일단 여기 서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뿅.